안녕하세요 여러분들. 오늘 제가 제작 랜박이 아닌 이번에는 제가 판매를 좀 해보려고 갖고 왔고요. 아직 제작 랜박 받기도 하고 요거 일단 구성 보여드릴게요. 네, 이렇게 비워주고 왔고 이건 택포 육만 원. 네, 팔 것 같고 육만 원도 굉장히 저렴한, 저렴한 가격이라 생각하고요. 일단 덤으로 들어가는 요 슬로건들 제 출처긴 한데 그냥 덤으로 넣어드릴게요. 소봉투가 들어가는데 제가 지금 재고를 없애야 돼서 그냥 남은 거 다 넣었거든요, 소봉투를. 일단 요 비셀님 출처 몇 장인지는 모르겠지만 요 정도. 그리고 이건 유진님 출처고요. 요런 도안 이 들어가고 이제 메모지가 들어가거든요. 전부 제 출처고 일단은 따로 말씀 안 드리면 제 출처라 생각하시면 되고, 요거는 한 권이 아니에요. 이것도 제 출처. 요건 보라님 출처 두 권, 제 출처 네 권. 도안 정말 예쁘고요. 제가 진짜 장담하는 거 이거는 보라님 출처고요. 그리고 이거는 책갈피예요. 제가 발주해서 뭐 어디 따로 도안오분 물품 보내드리고 뭐 별로 한 게 없는데 이거는 이렇게 거의 이백 장 될 거예요. 네, 다 넣어드릴게요. 제가 다른 분들 랜박에 넣어드린다는데 제가 깜, 깜빡해가지고 그냥 이렇게 한 번에 넣어드린 거고요. 그리고 이것도 덤이고 그냥 빠르게 넘어갈게요. 이 주소라벨지랑 뭐 도무송이랑 그리고 이거는 덤이 아니고 카드 거울. 그리고 메모지가 보라님 출처가 더 들어가고요. 이제 포토카드들을 소개시켜, 소개시켜드릴게요. 일단은 되게 많이 들어가요. 그래서 이거 소개하는데 시간이 좀 걸리네. 보라님 출처, 유진님 출처. 얘네는 아마 제가 뭉텅이로 해서 포장을 해드릴 것 같아요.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서 포장을 못할 것 같아서 그런 거고. 보라님 출처, 이거는 제리님 출처고요. 제리님 출처, 이거는 일차님 출처, 유진님 출처. 그리고 제 출처. 그리고 이것도 제 출처. 지금 포장이 안 돼 있으니까 그런데 살짝 정리 좀 해주고 왔고, 요거는 히링님 출처, 요건 제 출처, 뭐 한 장밖에 없는데 모르 제 출처, 이것도 제 출처. 거의 백 장 넘게 들어가는 것 같아요. 앞에 보였던 도안 더 들어가고요. 요거 제 출처. 포토카드가 이렇게 들어가고 거울이 두 개씩 들어가요. 제 출처고 전부 스위트피님 도안이고 무광입니다. 그리고 노트가 한 권 들어가고 직입시에 그냥 택포 오만 원까지 해드릴 수 있고요. 어, 제 출처 어, 엽서들 몇 개 더 넣어드릴 수 있고, 어, 오늘 구성, 아, 이거는 제작 랜박이 아니라 판매 영상이었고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럼 안녕.